드라마 마녀 3회 리뷰, 닫힌 마음을 연 진실, 미스터리가 시작되다. 2025년 2월 22일 방영된 드라마 마녀 3회는 마녀 박미정이 닫아두었던 과거의 상처를 이동진에게 털어놓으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내용이 그려졌습니다. 단순한 로맨스 스릴러를 넘어 거대한 미스터리 서사의 시작을 알리며 극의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린 회차였습니다. 과거의 진실, 상처를 고백하다라. 2회에서 이동진의 진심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한 박미정은 3회에서 마침내 12년 전 끔찍한 사고에 대한 진실을 고백합니다. 그 사고가 왜 자신에게 마녀라는 낙인을 찍게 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로 자신이 어떻게 세상과 단절하며 살아왔는지에 대한 아픈 과거를 털어놓았죠. 이는 박미정의 불행이 저주가 아닌 과거의 트라우마와 주변 사람들의 편견 때문이었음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연민을 자아냈습니다. 노정의 배우는 아픔을 간직한 박미정의 내면을 섬세한 감정 연기로 표현하며 극의 설득력을 높였습니다. 과학적 증명, 그리고 새로운 위협. 박미정의 고백을 들은 이동진은 그녀의 불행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을 얻고 더욱 치밀하게 사건의 배후를 파헤치려 합니다. 그는 박미정의 주변에서 벌어진 사건들의 패턴을 분석하며 숨겨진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섭니다. 그러나 이동진이 진실에 다가설수록 두 사람을 향한 미스터리한 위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의 과거 사고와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거대한 세력의 존재를 암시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총평, 로맨스와 미스터리의 완벽한 균형. 마녀 3회는 박미정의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진실을 밝히려는 이동진의 노력이 본격화되는 동시에 이들을 위협하는 존재가 나타나며 로맨스와 미스터리 서사를 완벽하게 균형 잡았습니다. 주인공들의 감정선은 더욱 깊어졌고 극의 규모는 훨씬 커졌습니다. 단순한 남녀의 사랑 이야기가 아닌 거대한 진실을 파헤치는 스릴 넘치는 여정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중요한 회차였습니다.